안녕하세요. 호밀리 차트의 박승규입니다. 자, 오늘은 단기 투자 시에 1주에서 2주 사이에 호밀리 차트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낼 것인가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 연두 색깔로 캔들이 변한 구간이 있죠. 제가 이 구간은 어떠한 값을 줘서 어떠한 값이 나타나는 구간은 이렇게 연두 색깔로 색깔이 변하게 나타낸 것, 이렇게 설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연두색 구간이 나타나고 주가가 상승해 올라갔던 것들, 그렇죠? 연두색 이런 구간이 나타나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해 올라갔던 것들, 연두색 이런 구간이 나타나고 주가가 상승해 올라갔던 것들, 예, 연두색 구간이 이렇게 나타나고 주가가 상승해 올라가고 연두색 구간이 나타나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해 올라갔던 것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100% 모두가 맞진 않지만은 상당 부분 맞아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값을 설정을 해서 종목을 찾아줍니다. 이건 어떻게 어떤 지표를 사용해서 어떤 지표를 어떤 값으로 설정해 주는 것이냐? 그것은 저희 이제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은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 조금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 설명을 드린다고 해도 이게 다 이렇게 찾으실 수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사무실 방문해 주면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종목을 찾아볼 텐데요. 저희가 이런 구간, 이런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이 바닥의 구간들, 저점의 주식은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해라. 그렇죠? 그래서 저점을 잡아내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낼 수가 있는 것이냐, 이런 연두색 구간이 나타내는 것들, 저희 technical filter에 보시면은 위에 comprehensive를 누르시고 technical filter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종목들을 걸러낼 수 있는 것들, 종목들을 걸러낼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사용해서 저희는 이렇게 종목들을 걸러줄 것입니다. 네, 자, 저희는 자, 보시죠. 자, 이 테크니컬 필터의 기능을 활용해서 한 달 전, 지금 녹화 날짜가 12월 3일이거든요. 한 달 전 11월 4일부터 11월 6일까지 아까 제가 설정한 그 값에 해당하는 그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값은 다 이미 입력을 했고요. 오시면, 사무실 오시면, 저희 사무실 오시면 역삼역 3번 출구, 저희 사무실 오시면 여기 주소, 사무실 오시면은 제가 어떤 값을 입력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여기서 그래서 필터 누르시고요. 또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종목들이 쫙 이렇게 나타나죠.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위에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보시죠. 자, 저희가 이제 11월 4일부터 6일까지 그 구간에 아까 초록색으로 나타났던, 연두색으로 나타났던 그 구간들의 종목들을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띄웠는데요. 자, 저희는 어떤 지표를 사용할 것이냐, 어떤 지표를 사용해서 매매점을 잡을 것이냐. 저희는 단기 추세에 적합한 Red and White Circle이라는 기능을, 지표를 이 차트에 입혀줄 거고요. 그리고 자금 지표, MCD 지표, 세력을 보는 MCD 지표를 함께 봐줄 것입니다. 자, 보시죠. 자, 세력 보는, 아니, 그 단기 추세, Red and White Circle 그 지표는요. 자, 보시면 오른쪽 도구란 보시면 SGN 시그널에서 맨 아래 Red and White Circle 눌러주면은 이렇게 차트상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차트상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떤 한 부분을 확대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 보시죠. 여기 오른쪽, 이쪽 아래쪽, 도구랑 아래쪽에 보시면은 ANG이라고 있습니다. ANG. 자, ANG. 예, Analysis Zone. ANG를 클릭해 주면요. ANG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ANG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확대하고 싶은 부분. 자, 여기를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확대해 보면요. 여기를 한번 확대해 보면은, 자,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하얀색 원, 이 하얀색 원은 무엇이냐? 단기 하락 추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빨간색 원은 단기 상승 추세를 나타냅니다. 하얀색이면 하락, 그리고 빨간색이면 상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얀색 원이 빨간색 원으로 변한 지점이 뭐다? 매수점이 될 수 있고요. 빨간색 원이 하얀색 원을 변한 지점이 바로 매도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얀색 원이 빨간색으로 변하고 쭉 올라갔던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빨간색 원이 하얀색 원으로 변하고 쭉 내려갔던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아까 걸러진 그 종목들 가운데 지금 이 지표 red and white circle에서 이 빨간색 원으로 변하는 이 지점을 찾아낼 거예요. 그리고 세력이 들어와야지 이제 자금이 오르죠. 세력은 어떻게 보느냐? 세력은 왼쪽 아래 보시면 윈도우 2가 있어요. 윈도우 2를 눌러주셔갖고요. 윈도우 2를 눌러주셔갖고 이제 아래 창을 띄우는 거죠. 아래 창을 띄우는 거죠. 자, 지금 이거 보시는 이 지표는 Deviation Expert라고 DE 지표예요. MCD 지표가 아니라 이거는 세금의 자금의 유입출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자금의 유입출. 자, 빨간색 캔들, 빨간색 막대기는 이제 자금의 유입을 나타내고, 초록색 막대기는 이제 자금의 유출을 나타내는데요. 자, 이것도 나중에 또 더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좀 MCD 지표하고 같이 보면 조금 더 이제 정확도를 좀 더 높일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저희는 너무 복잡하니까 너무 많이, 한꺼번에 많이 하면 너무 많이 복잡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우선 세력 지표, MCD 지표로만 어떻게 이 red and white circle 이 지표와 MCD 지표를 어떻게 결합해서 하시는지 이번에 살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MCD 지표를 여기다 어떻게 띄워주느냐. 자, 지금 아까 우리는 보시면은 ANG 확대하는 걸 클릭해 줬었어요. 확대하는 거를 ANG 확대하는 걸 클릭해 줬었는데요. ANG 확대하는 걸 클릭해 줬었는데요. ANG 확대하는 거. 자, 선택하는 걸 클릭하려면 어떻게 했냐? 선택하는 걸, 선택은 맨 여기 선택은 여기 위에 UND를 선택해 주면 돼요. UND를 선택해 주고요. UND를 선택해 주고, 자, 보시면요. 자, 여기 아래창을 뭘로 바꿔야 돼요? MCD로 바꿀 거예요. 아래창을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도 보시면요. 오른쪽 보시면 IND라고 있어요. IND indicator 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요. 요 중에서 여기 보시면은 MCD라고 있어요. MCD를 두 번 클릭해 주시면 지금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어요. MCD를 해주시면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떤 걸 볼 거냐? 우리는 어떤 걸 볼 거냐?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얀색 원이 빨간색 원으로 변하는 이 지점을 찾아낼 거고요. 이 지점을 찾아서 저희는 매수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세력 자금이 점점 오르고 있는 것들, 예, 세력 자금이 점점 오르고 있는 것들, 이렇게 아주 이렇게 빨간색 원인데다가 세력 자금까지 오르면 아주 완벽한 거죠. 예, 완벽한 매수 지점이에요. 예. 만약에 세력 자금도 없고 세력 자금이 점점 빠져나가고 있고 이러면은 뭐 빨간색 원이라고 해도 금방 하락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요. 예, 그래서 한번 찾아볼까요? 예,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제 키보드, 예, 키보드 아래 버튼, 요 버튼, 이렇게, 요 버튼 이렇게, 요거 누르시면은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키보드에 요거 누르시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요.
자, 보실까요? 예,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은 오른쪽 거 누르시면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세력 자금이 없어요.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세력 자금이 없어요. 세력 자금이 우리 들어가 있는 거 들어가자고요. 세력 자금이 있는 거 찾아서요. 예, 뭐 마음에 드는 게 그날 찾아서 그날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세력 자금, 자, 이런 거 좀 괜찮긴 하죠. 이제 아까 저희가 11월 4일부터 11월 6일까지 찾았죠. 11월 6일부터. 자, 11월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요 구간. 아까 우리가, 예, 아까 저희가 했던 구간이 요 구간인데요. 요 구간. 자, 요 구간은 조금 아직 그렇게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세력 자금이 들어오면서, 예, 좀 구간인데, 지금 보시면은, 예, 지금 또 보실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개인 투자 자금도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어요. 개인 투자 자금이 이렇게 쭉쭉쭉쭉 빠져나가고 있어요. 제 개인 투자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는 자금이 오를 가능성이 조금씩 생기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좀 지켜볼 만해요. 예, 이런 거 지켜볼 만하고, 그래서 한번 지켜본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변했다. 빨간색으로 변했다. 괜찮죠? 괜찮죠? 예. 근데 자, 보시죠. 자, 그리고 좀 더 수익률을 높이려면은 3개월 전에 지금 현재 주가가 3개월 전보다 높았을 경우, 그리고 1개월 동안 주가의 움직임이 횡보하거나 소폭 상승할 때 더 어떤 수익률을 더, 정확도를 더 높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뭐, 개인 투자자 자금이 빠지고 세력 자금 들어오고 이러면은 뭐 더 확실하게 수익을 더 높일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예, 이렇게. 자, 이때 갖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들어왔다. 그래서 변했다. 이때 들어갔다. 자, 볼까요? 그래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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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가서, 가서. 자, 여기서 이제 또 빨았다. 빨았다. 자, 이선 이제 한 2주에 한 5.5%. 2주에 5% 정도. 예. 2주에 5%. 그래서, 이렇게만 하면은 손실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하면 손실이 거의 없어요. 손실이 거의 없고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챙겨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복리도 또 늘어가면은 복리도 늘어가는 게 또 무섭잖아요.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예, 참고하셔도, 예, 이런 것들은 보면은, 이것도 뭐 괜찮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예, 3개월 전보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 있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도 뭐 이렇게 들어와 있긴 한데 세력들이 좀 약간 미미하죠. 이런 것들. 근데 또 하나 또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찾았던 구간이 좀 요 구간이거든요. 아까 우리가 그 초록 색깔, 연두 색깔, 캔들이 초록 색깔 변하는 구간이 요 구간인데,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확대해서 볼까요? ANG 눌러서, 오른쪽에 ANG 눌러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면은 캔들이 좀 여기 빨간색 원보다 좀 많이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 있고, 지금 뭐 세력 자금이 지금 거의 뭐 한 달 동안 거의 뭐 계속 평행만 그리죠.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 뭐 좋지가 않아요. 예, 이런 세력들이 계속 이렇게 좀 올랐다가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이렇게 있어요. 거의 뭐 동일하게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이런 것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더욱이 이런 게 이렇게 캔들이 빨간색 원에서 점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게 다시 조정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자, 보시죠. 이렇게 조정될 가능성이 이게 커요. 그래서 캔들이 좀 멀어지면은 이런 거 좀 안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멀어졌다 하더라도 세력이 좀 오르고 있는 것들, 그런 거는 좀 괜찮긴 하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곳에 세력 빠지는 것들 뭐 안 좋고요. 예. 뭐 축소는 F11 누르면 되고, 축소는 F11 누르면 되고, 확대는 F12 누르면 돼요. 예. 뭐 이것도 보시면은 저희 봤던 구간은 요 구간인데 지금, 예, 요 구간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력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요런 것들 몇 달간 계속 이렇게 하는 것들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좀 세력이 오르거나 그래야지 조금, 아니면은 이런 개인 투자 자금이 쭉 이렇게 쭉 빠져 올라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괜찮아요. 예. 왜냐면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세력들이 매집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괜찮고, 예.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제가 이렇게 좀 일부러 제가 좀 수익이 막 높게 나는 거 그런 거 안 보여드렸어요. 왜냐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수익이 높게 났던 것만 이렇게 모아 모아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방법대로 실제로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보시면은 그렇게 손실은 그렇게 많이 없고 수익을 조금씩 올릴 수 있는, 예, 그런 게 조금씩이지만 예, 많이 올릴 수 있는. 또 어떤 날은 또 이제 뭐 한 번에 20%, 30% 막 그렇게 막 수익을 뭐 올리는 날도 있으니까 손실은 한 마이너스 2에서 3 정도 그 정도에서 예, 잘라낼 수 있고요. 그리고 수익은 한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뭐 5%, 10%, 뭐 15%까지 갈 수가 있고요. 손실을 주식에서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많이 가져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예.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세력이 얼마만큼의 비율이 들어와 있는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빨간색 P-chips 해갖고 지금 12%, 12%, 12.579% 정도 들어와 있는데 지금 3일간 연속으로 변동폭이, 세력 변동폭이 1 이상으로 벗어나지 않는다. 그럼 매도하는 게 좋아요. 예. 그러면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뒤에는 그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틀이나 3일, 이틀이나 3일. 예, 좀 방어적으로 하겠다 그러면 이틀. 좀 그래도 조금 더 한번 수익 한번 노려보겠다 그러면은 3일 정도로 해갖고 이런 세력 변동폭이 3일 동안 없으면은 예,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볼까요? 그래서 자, 이것도 볼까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봤던 구간이 저 요 구간인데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지금 보시면은 예, 캔들도 그렇게 많이 멀진 않고 세력 들어오고 아주 좋죠. 예, 그래서 요날 들어갔을 때 요날 들어가고 요날 들어가고 보시면은 세력 점점 오르다가 오르다가 세력이 두 번 연속으로 빠져요. 두 번 연속으로 빠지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4등분 돼 있거든요. 이 칸이 보시면은 예, 이렇게 0, 25, 50, 75, 100. 근데 여기서 한 번에 세력이 이렇게 4분의 1 확 빠져버리면은 요런 거는 그 다음날 바로 빼는 게 좋아요. 예. 요런 거는 바로 빼야 돼요. 예. 이거는 바로 빼줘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뭐 4분의 1가량 빼줬거든요. 그래서 요날 요날 빠져줘야죠. 요날. 예. 요날 빠져줘야지. 그래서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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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빠졌죠. 그래서 요날 요날 빠지게 되면은 요날 빠지게 되면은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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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거죠. 요날 빠지게 되면은 이거는 좀 많이 가져가는 거네요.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터져주니까, 예, 이렇게 확률적으로 해갖고 한다 해도 이렇게 한 번 할 때 이렇게 확 터져주는 날이 있으니까, 예, 이런 식으로 손실은 확 줄이고, 예, 지금 보시면은, 캔들 10개죠. 1봉 차트니까 지금 2주, 그러죠. 2주, 그리고 74%, 예, 74% 수익률. 예, 그렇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사무실 방문하셔서 좀 더 많은 더 좋은 내용들, 더 많은 좋은 내용들을 배우실 수가 있고요. 예, 사무실 저희 방문하셔서 강좌도 참여해 주시고 그랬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